신청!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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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다.
저희는 게를 잡으러 갈 겁니다.
꽃게, 꽃게!
어.
우리 파, 잡아가지고 파는 것도 우리가 팔아야 돼요? 시장에서?
야, 그럼 돈 만지려면 일단 게부터 잡아야 되는 거네요.
그렇지.
자, 그럼 지금부터 이십만 동 벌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우리가 배를 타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꽃게를 많이, 게를 많이 잡아야 돼.
예. 예, 예, 예.
게를 많이 잡아야 선장한테 일당으로 게를 많이 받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렇죠.
최대한 많이 받아야 우리가 시장에서 그걸 팔아서 많은 돈을 벌 수가 있으니까.
맞습니다.
그 돈을 가지고 베트남 쌀국수를 받을 때 먹자고.
와.
아!
그것만 오늘 먹어도 진짜.
예.
나 길,
쌀국수. 베트남 쌀국수 반드시.
밖에서 자도 좋아.
그것만 먹어도.
쌀국수!
일명 현지 이름 있는데 우리가 만든 이름 소쿠리 배를 타고 큰 배로 이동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아, 예, 소쿠리배.
예, 일단 그럼 갑시다.
아까 뭐라고 했는데 까먹었어.
출발!
형, 현지인 마, 맞아요? 현, 현지인답게 하세요, 형.
맨날 타는 배인데 왜 이렇게 어색하지?
현지인답게. 맨날 타는 배 이거 뭐, 어? 어색하게 이거.
아니 이거
어, 나눠서 타요?
어우.
오빠?
다, 다 타도 된대. 야, 야.
오요. 오요.
아니 나 진짜 그 다큐멘터리에서 이 배를 봤거든.
음.
왜냐면 큰 배가 여기 바닥에 닿으니까 그 이, 또 이동 수단으로 그지.
음. 오빠 그럼 예전에는 이걸로 낚시를 했던 거죠? 저.
이걸로 그물도 하고 통, 통발도 하시더라고. 예. 아니 근데 이게 보기에는 불안해 보이는데 타보니까 안정감이 있다 그지?
네.
네.
이거는 없는 일이 없는 것 같아. 야,
야.
신기하다.
오, 이거. 어.
상식적으로 뒤에서 노를 저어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아니, 가, 가고 있어요. 지금 뭐 지지대도 없이 그냥 이거 노만 갖고 이렇게 지금 균형 잡고.
근데 헬멧은 왜 쓰신 걸까요?
그 나도 그게 지금 궁금해.
오토바이 타시면서 까먹은 것 같아. 오토바이 많이 타시고 하다 보니까.
한번 해보고 싶네 이거.
야.
Xin chào.
진짜요.
Xin chào.
진짜.
Xin chào.
안녕하세요.
Xin chào.
안녕하세요.
아, Xin cảm ơn.
어, 네.
잘 부탁드리고 여기.
À, xin cảm ơn.
오, 와우.
아, 잠깐만.
모기가 많나요?
모기도 있고 형, 여기 거미도 있어요.
모기. 묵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예, xin cảm ơn.
Xin cảm ơn.
예.
Xin cảm ơn.
근데 그냥 여기 잘 수는 없잖아요. 어떻게 자야 돼요?
이 마을 사람들은 후에 시내로 가서 일들을 많이 하신대요.
시내로 나가서.
시내로 가서.
네. 근데 저희들도 똑같이 후에 시내로 지금 이동을 하겠습니다.
곧바로 여기서 이제 짐 풀고 그냥 가는 거예요?
후에 시내로.
어, 적응할 시간도 없이.
가서 뭐 일, 일할 일이 있는 거죠?
아, 좋아. 그렇죠.
그래.
아.
와, 막막했어.
가자.
아, 아, 아,
진짜.
예. 짜. 와.
Thank you. 베트남 하면 오토바이지, 오토바이.
자, 이게 지금 우리가 출근부터 체험하는 거야, 출근부터.
남자가 싫은가 봐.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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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예. 예.
예.
아, 베트남 시골길을 내가 달릴 줄이야. 오토바이 뒷자리에서 상상도 못한. 진짜.
야, 이 카메라 이거 찍히고 있다.
야, 저거도.
와.
아, 이게 말이 돼요? 나 무서워 죽겠는데.
와.